어, 매립호안 사석제의 Piping 현상에 대한 방지대책 공법을 설명하시오. 이래가지고 매립 호안의 설계, 호안 구조의 개념, 근데 호안의 계획 및 설계, 그죠? 호안 구조에 반영할 사항은 자연조건, 토질조건, 매립 높이, 마루 높이 어쩌고, 활동에 대해서 안전점검해야 된다. 호안의 세부 구조, 그 다음에 매립 호안, 매립 호안은 매립을 목적으로 하며 매립토의 토악과 전면에 작용하는 예력, 파력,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래가지고 대단한 소리가 있고요. 아, 사석제 호안, 사석제 매립 호안에 대한 그림이 거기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마루폭이 사 미터고요. 대가리 위에 있는 그림에다가 색깔 한번 칠해보세요. 그래가지고 마루폭이 사 미터, 아마스톤이 뭡니까 여러분들? 아마스톤은 뭐라 그러죠? 네? 피복석이라 그럽니까? 예, 거기 보면 피복석을 뒤집어 씌운 게 있고요. 앞턱의 폭이 일 미터고요. 그 다음에 거기 경사가 일 대 일 점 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필터 스톤, 어, quarry rock 그래가지고 돌멩이가 있고 앞에는 왼쪽에는, 뒤에는 필터 스톤 그래가지고 어, 십 전짜리 돌멩이 썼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후면에는 뭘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토사로 되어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요 매립 호안에 대한 그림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아, 아사무리하게 뭐하고 비슷해요? 씨에프알디 댐하고 아사무리하게 그림이 비슷하죠. 그죠? 예? 표면 차수벽계 석회댐하고 아사무리하게 같아요. 여기에서 piping의 원인이 뭐냐 이겁니다. Piping 원인이. 그러면 휠댐의, 휠댐의 구조하고 비슷하, 비슷하죠? 맞아요? 예, 댐의, 댐의 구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원인 및 대책은요? 휠댐의 piping 원인과 대책하고 똑같이 쓰면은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석제 매립 호안에 대한 구조도가 위에 있는 그림이니까 거기다 색깔을 칠하시고, quarry rock이라는 건 암보럭입니다. 거기는 주황색으로 하시고요. 필터 스톤이라는 거 십 전짜리는 반대되는 그린색으로 색깔을 칠하시고, 맨 뒤에는 또 다른 색깔로 한번 색깔을 칠해보세요.
예? 그 부위별로 아마스톤 별도. 근데 두 번째 quarry 란락에는 빨간 걸로 색깔 칠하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요. 여러분들 색깔 칠하는 동안 대가리에 팍 꽂힙니다. 이게 색깔 안 칠하면요 머리에 안 꽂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게 구조가 가만히 보면 네 등분으로 되어 있죠. 필터, 요거 필터는 뭘로 칠하라 그랬어요? 네? 야, 너 주황색 형광펜하고 가져, 가져볼래? 필터는 주황색으로 한번 칠해보시고, 근데 맨 뒤에는 soil이에요, soil. 예. 그래서 물은 어디에 있냐? 그래가지고 soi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배가. 그죠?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마루폭이, 그죠? 사 미터 이렇게 되어 있고, 딱 앞턱이 삼 미터, 개당 영 점 영삼 루베짜리, 그죠? 예, 개당 영 점 영삼 루베면은, 어, 한 개짜리가 이천사백, 그죠? 야, 이천사백에 영 점 영삼이면 약 한 칠십, 팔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죠? 예, 돌멩이 칠십, 칠, 팔십 밀리미터인가요? 맞나요? 칠십 톤인가요? 칠십 톤? 예. 그렇게 해서 요 그림을 그려놓고 Piping 원인 및 대책 쓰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예원 Piping 원인 및 대책에 대해서 휠댐의 Piping 원인 및 대책에 대해서 쓰면 되는데, 백삼십 쪽 한번 대가리 봐보실래요? 공기의 제한으로 본호완공사에 여유가 없을 때는 토사가 새어나지 않을 정도로 호안부터 매립한 후 본호안 또는 개선 시설하는 경우가 있다. 가호안의 형식으로는 본호안이 벽체를 이용할 수 있도록 본호안의 부재 또는 재료를 임시로 설계하는 게 있고, 공사비가 싼 재료를 하는 게 있고, 파랑의 침입을 막을 필요가 있을 때는 호안에 parapet를 설치하고, 호안에 열, 월파의 염려가 있을 경우에는 호안 배후를 보호하기 위해 물받침공을 설치하고, 물받침공의 폭은 월파량, 월파고를 고려해서 삼 미터 이상으로 하는 게 좋고, 월파로 인하여 호안 배후에 진입한 해수구는 배수구나 배수공을 설치해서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되죠. 그죠? 예? 여기 가만히 보니까 아사무리에게 제방의 누수방지 대책하고 비슷하죠. 예? 그래서 <laughs> 나한테 답을 써놓은 사람을 보니까 제방의 누수방지 대책에 있는 거를 아주 기가 막히게 딱 해서 써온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요, 백삼십이 쪽에 보시면은 흙댐의 Piping 현상에 대한 내용을 거기다 넣어놓는데, Piping 현상의 원인은요, 누수로 인한 Piping 현상이 있고요, 구멍이 뚫린 경우 Piping 현상이 있고, 사면에 쇄골이 있고요, 제치의 균열이 와장창 간 게 있고요, 연약지반 처리 개판으로 인해서 생기는 게 있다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단면도를 보니까 그렇죠? 비탈면에다가 피복공을 뒤집어 씌우면 물이 못 들어가게 하면 맞죠? 네? 예, 그림만 아까 그 그림 그리고 비탈면 피복공, 불투수 재료, 콘크리트로 다 확 뒤집어시오, 아스팔트로 뒤집어시오, 불투수 차수 매트, 그라우팅, blanket 설치, 약액주입, 약액주입. 그래가지고 여기 보니까 그림이 네 개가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아까 제방의 누수 방지 대책에서 차수 이런 거 막 갖다 짬뽕으로 써주면 끝내주는 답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 얘기하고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대비해서도 선배님들이 꼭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삼 교시에 문제 일 번인가요? 매립 호안, 매립 사석제 호안이에요. 바로 얘가 piping에 대해서 원인과 대책서라는 거예요. 얘가 원인이라고 묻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러면요, 처음에 개요에다가 piping의 주된 원인은요? piping의 주된 원인이 뭐야? 예? 누수. 누수로 인해서 quicksand가 가다가 처음에는 quicksand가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는 boiling으로 갔다가 요게 상향의 침투력이 계속 커지면 piping 현상으로 진전된다. 네. 세굴, 세굴, 그 다음에 재료 불량, 그 다음에 다짐 불량, 어, 그 다음에 월파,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점 이 번에다가요, piping의 원인이라고 쓰는 거예요. 누세, 사다, 제재, 지구, 차불행, 지제비협이 뭐죠? <laughs> 이런 약자로 거 있죠. 첫째, 누세, 사다, 제재, 제구인가요? 이게 맞아요? 이게 piping 원인입니까? 이게 뭐예요? 누수, 세굴, 사면붕괴. 이거 뭐예요? 다짐 불량이고요. 이거 뭐죠? 제재제구, 제체, 단면의 부족, 제, 이거 뭐죠? 예, 이건 재료 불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음? 제체 균열? 예, 제체에 균열이 생겼다. 구배가 뭐죠, 이거?
예, 구멍이 두더지가 구멍 파먹은 거. 두더지가 구멍, 제재제고. 차부랭 지제비협은 대체공법이죠. 예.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 약장기법에서 누세사다 제재제구로 외운 거예요. 그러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죠? 그럼 뭐가 일어나냐? quicksand가 일어나는 거예요. 요거 때문에 여기 일어나. quicksand가 일어나고요. Quicksand가 나가다가 더 세지면은 보글보글보글보글 하다가 보글보글이야 이게. Boil이 원래 물이 끓다는 거야. 그 다음에 파이프 모양의 굴이 확 터지는 거예요. 하천 호안의 piping 원인 대책 쓰시오. 제방의 piping 원인 대책 쓰시오. 휠댐의 piping 원인 대책 쓰시오. 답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제부 삼 번에다가 piping 방지 대책이에요. 요럴 때 세게 나가는 겁니다. 그죠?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요게 소달은 보통 일 내지 삼 미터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리고 이걸 갖다가 제방법선이라 해요. 이걸 갖다가 호안이라고 냈으니까 호안법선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마루폭이에요. 마루폭 몇 미터 해요? 보통 사 미터? 칠 미터? 예. 그 다음에 여기다 밑다짐 안 하냐? 반드시 합니다. 여기는 없지만. 그래서 여기다 밑다짐이라고 쓰시고요. 여기다 홈통 안 하느냐? 반드시 해야 돼. 그죠? 제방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에다가 피복석을 뒤집어 씌운 거예요. 이걸 갖다가 아마스토지라 해요. 피복석을 어떻게 그리냐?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찢게 한번 그려보세요. 예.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멘침이 거기에 보시면은 그죠? 요 그림이 사석제 매립호예요. 사석제 매립호안. 그래가지고 soil filter quarry rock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quarry 조약돌이란 거야. 란 락이라고 돼 있고요. 개당 영 점 영삼 누배짜리야. 그 다음에 이멘치 면치 돼 있고요. 여기는 요 자리는요, 여기다 쓰기가 더러워. 그럼 작업 빼. 화살표 떼고 필터라고 그러죠. 다이아 십 점짜리 쓰는 거예요. 백 밀리미터라고 외우면 헷갈려요. 여기는 soil이에요. 네, 이 자리는 soil이야. Soil 이렇게. 여기는 이게 interlocking 효과 좋게 팍 그린 거예요. 팍팍팍팍팍 눌러가지고 딱 대소 아래 적당해서 딱 주는 거. 요거는 개당 이거보다 사이즈가 크겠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내가 지금 하는 대로 삼 면 이상 깨진 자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빨리빨리 그려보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짱돌을 갖다 박는 겁니다. 짱돌을요. 이렇게 짱돌을 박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응? 그럼 아주 그럴듯하죠. 예. 이 그림 그리면 벌써 끝난 거야. 이 그림 그리면 채점자가 두 번은 뒤로 자빠지는 거예요. 이 그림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일 대 이, 일 대 일 점, 여기는 뭐 일 대 영 점 오, 여기도 일 대 이 점 오. 근데 여기다 딱 하고 high water level, 여기다 이렇게 하고 low water level, 여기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저수 호안. 하, 그래가지고 매립 호안에 시공대책이라고 딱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다 뭐라 하냐면요. 시공 단면들하고 구조 단면들, 구조 형식이라고 딱 쓰고요. 거창하게 이걸 영 점 오 페이지로 딱 그리는 거예요. 영 점 오 페이지로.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 지금 한번 그려보시라고요. 영 점 오 페이지 사이즈로다가 내가 지금 여기다 팍팍 눌러가지고 아주 박력 있게 그린 것처럼 한번 이렇게 딱 그려보시라고. 이렇게. Interlocking 효과가 좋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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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쓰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홈통 설치라고 쓰고요. 에스씨피로 개량이라고 쓰고요. 이거 꼴보기 싫으면요. 여기다 이맨침하고 모래 치환이라고 쓰고, 써도 되고. 그러면 그냥 확 끝나는 거 아니지? 예. 그 다음에 이걸 보고 첫째, Piping 방지, 방지 대책이라고 그랬으니까 첫째, 불투수 blanket 설치하는 거예요. 표면 차수벽을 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 가지고 결판 내 나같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뭐 금방 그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꺼번에 이거를 갖다가 세 줄 높이려 가지고 딱 지해방 이거를 한꺼번에 화다닥 일 초 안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 불투수 blanket이란 건 뭐냐면요. 일로 물이 못 들어오게 대가리를 확 뒤집어 씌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아스팔트 여기다가 콘크리트, 여기다가 steel plate 차수한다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에이에프알디라고요. 요걸 갖다가 씨에프알디라고, 요걸 갖다가 에스에프알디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그렸잖아. 음. 그럼 여기다가 차수 매트라고 쓰고, 여기다가 sheet pile 확 바른다고 쓰고, 그림 한번 또 그리고, 여기다가 제이에스피로 한번 확 한다고 쓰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엘더블유만 이만큼 한다고 쓰고, 여기다 엘더블유 한다고 되고, 또 한번 또 그려주고, 여기다가 알제이피에다 이렇게 한다고 해도 되고, 이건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Concrete faced 이렇게 된 거예요. 콘크리트 표면 차수벽. 공구리는 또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공구리를 이렇게. 여기다가 차수 매트를 까는 거예요. 토목섬유 깐다는 거예요. 공구리야. 요건 아스팔트야. 아스팔트는 또 새까맣게 칠해, 이렇게. 새까맣게 칠해. 한번 칠해보세요. 빨리빨리 제방을 그려놓고요. 여기다 그냥 요거 아스팔트는 새까맣게 칠하고, 공구리는 막 그러면 안 되지 또. 예, 골공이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설계 기준 강도를 이백십으로 하고, thickness는 이십 전에서 삼십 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건 차수 매트. 요거다가 새까맣게 칠해. 그래가지고 피피 매트 깐다고 쓰고, 이거는 steel sheet pile이라고 쓰고, 그냥 알제이피라고 쓰고, 그죠? 예, 요거는 steel faced rock kill dam이에요. 그러니까 표면을 steel face, 그러니까 철판으로 뒤집어 씌운 거다 이런 얘기지. 그죠? Steel faced faced 호안 이렇게 써. 그죠? 차수벽 이거 분수 blanket 계속 요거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 normal bank line이라고 여기다 또 느닷없이 normal 제방법선, 우리가 영어로 bank line이라고 하거든요. Bank line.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죠? 여기는 밑다진공이라고 써요. 근데 부상방지 앵커 설치한다고 써주고, 이 그림을 쫙 해가지고 여기다 요거 삼 미터 일 대 일 점 오, 요 뒤에는 일 대 일, 여기는 일 대 영 점 일 대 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다 홈통 다 넣어주고, 이렇게 홈통. 그 다음에 요것도 살짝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영 점 삼 루베, 여기는 십 센티미터 다이아, 여기는 soil, 여기는 필터, 여기는 quarry rock, quarry rock, 여기도 quarry rock, 여기 필터, 여기 soil, 여기 quarry rock, rock, rock. 계속 쓰는 거야, 똑같은 말을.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그렸다. 그죠? 요게 기억이 안 났다. 그러면 안 그리면 돼. 그 다음에 그냥 이거 맥없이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계속 매립 호안의 Piping 방지 대책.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백 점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보고 뒤를 자빠져 가지고 느닷없이 시트 팔려고 한다든지 미친놈이 낸 마디 공정표를 쓴다든지 그러면 이제 황천 가는 거예요, 그날로. 하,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 가는데요. 하여튼 piping의 원인 및 대책을 써라 그러면 매립 호안이고 지랄이고 piping의 원인과 대책은 똑같아요. Piping이 뭐 때문에 생깁니까? 한마디로 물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거 시공할 때요. 여기에 물이 못 들어오게 뭘 깔았다고 돼 있습니까? 여기에? 여기에도 뭘 깔았어요. <clears throat> 반드시 경계 부분에는요. <clears throat> 토목섬유를 깔아줍니다. 예, 그래서 거기 보면 필터 매트를 깔게 돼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반드시 필터 매트를 여기다 깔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필터 매트 깔고요. 여러분들 그 저 안벽에 보면 여기 필터 매트 꼭 깔게 돼 있어. 여기도 필터 매트 깔게 돼 있고요. 아니면은 어 지수판을 갖다 대든지 여기다. 어? 요 자리에다 필터 매트를 깔게 돼 있다고, 요 자리를요. 이 경계부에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요런 그림의 표현을 쌈박하게 확실하게 해서 새까맣게 표시를 해가지고 자신감 있게 요런 그림 하나가 무지하게 중요해요. 코딱지만하게 그리지 말고요. 최소한도 거의 한 페이지에 확 그냥 들어가게 그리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있잖아요. 이런 그림은 바로 센터에다 잡아서 한 페이지에다가 꽉 차게 그려야 돼요. 그래야 연습이 되는 거예요. 시험장에 가서 영 점 오 페이지를 하더라도 여기서 그릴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됐고.